<laughs> 이게 뭐야? 자, 이걸 쳐봐, 도훈아. 자. <laughs> 옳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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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오, 오, 잘하네. 너무 길어. 응. 자, 엄마 잡아줄게.
엄마, 잘라.
옳지.
오빠.
옳지. 옳지.
잘라.
옳지. 옳지.
태권도.
태권도야? <laughs> 이게 태권도야? 오, 잘하네. 오. 예?
어디서 보세요?
여기. 아, 도훈이 수고했습니다. 뭐야? 오, 오, 어머. 요. 오, 야, 엄청 잘하는데?
이게 좀 뽀뽀.
잠깐만. 우와. 우와. 오. 오. 니노 대단해. 오. 태권도 같아, 얘. 오. 오. 진짜 잘하는데? 야, 니노 봐, 잘해. 니노 봐.
우와.
도훈이야, 기다려. 형아 먼저. 형아 아직 안 끝나서. 봐봐, 꽤 하지?
응.
태권도래, 태권도.
야.
오! 짱인데! 와, 까까까! 오, 바람보다 빨라! 번개 파워 같아. 오! 오! <laughs> 잘한다, 니누. 오! 오! 태권! <laughs> 니네 고양이 같아. <laughs> 고양이들 이런 거 좋아하거든. 와! 와! 빨라! 엄청 세. 응! 최고인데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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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이 뭐해? 와! 잘한다. 오, 오, 야, 진짜 셌어, 방금. 니는 파워업 끝? 더 할 거야? 헉, 니누야, 너 태권도 도사 같아. 아! <laughs> 오, 잘해. 이거 되게 멋있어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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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성을 찾았구만. 인우는 무도인이 되자, 무도인. 오, 오. 와! <laughs> 리신! 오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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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이렇게 집중력 있게 하다니. 어머, 어머. 와, 진짜 잘한다. 인우야, 진짜 잘했어. 완벽해. 하이파이브. 주먹박치기. 멋져, 친구.